자, 그 다음 요 교재 이제 여기가 부등식 마지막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 교재 몇 쪽이에요? 290페이지 그 전에 요게 있거든요. 290페이지 전에 이거 290페이지 전에 자 여기에 이렇게 포물선 하나가 이렇게 포물선 하나, 포물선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있고 그 교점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오고 교점의 x좌표가 이거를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고 해요. 여기 있을 때 모양 여기는 델타거든. 읽을 때 하나가 델타고 여기가 알파야. 그다음 여기가 이제 베타, 감마 이렇게. 그러니까 이 이차함수는 베타와 감마에서 만나고 교점이 알파와 델타일 때 다 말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1, 2, 3, 4가 있어 이렇게. 예. 그러면 이거를 이제 앞으로 양변에 y, y만 붙이자 이 말이야. Y, y. 항상 방정식이나 부등식은 해석하는 거야, 해석. 영어 번역하듯이. 그러면 여기 y, y를 붙이면 즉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거의 해라는 말은 y, y를 붙이면 y는 y는을 붙이세요. 이렇게 양면에 붙이면 뭡니까? 얘는 그냥 포물선이야. 는 얘는 x축이야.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해석해. 포물선. 포물선이라는 건 빨간색이야, 빨간색. 포물선과 x축이 만나, 이 는은 뭐라고? 만나는 거야, 만나는 거. 그러면 포물선과 x축이 만나는 건 뭐야? 이 베타와 감마니까 1번 답은 바로 베타와 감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 그럼 2번 이제 여기까지만 이제 내가 여기까지만 해주면 2번 해석하면 어떻게 해? 방정식 의해 이렇게 하지 말고 2번 이제 포물선과 직선 는. 그 포물선과 직선이 만나는 거고. 그 포물선과 파란색이 만나는 점이 여기와 여기인데 바로 알파와 델타에서 만난다 이 말이지. 그래서 2번 답은 알파와 델타겠죠. 그럼 이제 3번 이제 뭐야? 이제 포물선과 x축이면 x축이 뭐라고? x축이 더 위에 있는 거 찾으면 돼. x축이. 네? x축이 더 위에 있는 게 어딥니까? 여기서 이 그림에서 포물선보다 이게 포물선이거든? 이게 포물선인데 x축이 더 위에 있는 건 이 부분이지? 이게 더 위에 있지? 이게 3번 답은 베타부터 감마까지가 답이 되겠죠. 등호 들어가니까 여기도 이제 등호 여기서부터 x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누가 더 위에 있어야 돼? 포물선이 위에 있어야 돼. 직선보다. 그럼 포물선이 직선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 어디입니까? 바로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직선보다 더 위에 있겠지. 이 파란색 직선보다. 얘와 얘가 알파보다 작고 델타보다 큰 쪽이 돼야 말이지. 근데 저번 시간에 이런 것도 이렇게도 나오기도 했잖아요. 요 한쪽을 이렇게 이항해버려요. 이항하면 ax제곱 플러스 b 빼기 mx 플러스 c 빼기 n이 0보다 크다고 해. 요런 게 이제 여기 이런 데서 이제 나온다 이 말이지. 알겠죠? 자, 2번. 2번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 2번. 여기 2번. 자, 여기 2번 먼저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포인트가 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할게. 왜냐면 차이점 뭐야? 항상 위쪽, 항상 아래쪽. 요 차이니까 똑같은 문제거든. 하나만 할게요. 2번 가지고 하겠습니다. 2번부터. 자, <clears throat> 이 포물선은 y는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라는 이 포물선이 딱 그릴 수 있는 그림이지. 딱 픽스가 된 그림이야. 근데 최고차가 음수니까 뭐 이런 모양이 그려지겠죠. 얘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 포물선을 그릴 필요는 없어. 모양만 그리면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뭐야? 고정이야. 고정, 고정, 픽스. 근데 여기에 직선 2, 즉 y는 kx 플러스 2는 맨날 바뀌어. k 값에 의해서 바뀌어. 이게 기울기가 바뀌어. 그럼 보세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어차피 이 포물선과 직선의 위치관계를 하면 이거 아니면 이런 거 아니면 이거 셋 중에 하나야. 그러겠지. 예. 다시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뭐 셋 중에 하나니까 다른 케이스가 안 나오지. 선생님 이런 케이스도 있잖아요. 이런 케이스가 바로 이런 케이스지. 나중에 그림을 끝까지 그리면. 그래서 그림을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자, 이제 간다. 얘가 얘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는 거는 1번, 2번, 3번 중에 어딥니까? 이 포물선이 이 직선보다 항상 아래에서 그려지는 건 몇 번이야? 바보가 아닌 이상 몇 번이야? 1번이지. 1번이잖아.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야! 얘랑 얘가 만나면 안 돼, 이 뜻이겠지. 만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얘와 얘가 만나면 안 된다. 이 말은 만나면 안 된다란 말은 교점이 없어요. 교점이 없다가 바로 허근입니다. 그래서 d가 0보다 작다로 문제를 풀어나간다. 그러면 우리가 교점을 잡으려면 두 식을 연립해야 돼요. 연립. 그럼 연립하면 요 자리에 이제 대입하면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는 kx 플러스 2 이렇게. 그래서 이항하면 4x제곱에 요거 이항시킨다. 그러면 플러스 k 마이너스 2x에 이항하면 플러스 1 이퀄 0. 2차 방정식 만들어졌지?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쓰면 되는 거야. 알겠어? 다시 항상 아래쪽에 있도록. 그래서 요게 첫 번째 방법이고, 자, 두 번째 방법은 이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다. 항상 아래쪽에 있는 게 이 그림이야. 이 그림이 되려면 교점이 없어야 돼. 교점이 없으면 허근. 그래서 D는 0보다 작다. 그래서 이제 교점을 잡으려면 일단 연립해야 되는 거야. 연립. 연립했을 때 이 2차 방정식이 D가 0보다 작다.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그래프가 kx 플러스 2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다. 이렇게 쓰는 거야. 항상 아래쪽에 있다. 식으로 이렇게 써.
아, 내가 뭐라고 그랬어? 아래 이게 크다 작다가 아니라 위아래로 해석하라고 했잖아. 이게 얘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이게 더 작아야지. 항상 위쪽이면 이렇게 돼야지 이제. 그지? 그래서 얘를 이항시키는 것보다 요쪽을 이항하는 게 더 나아. 요쪽을 이항해야지 얘 이 최고차항이 플러스가 되니까. 그러면 넘기면 4x제곱 플러스 k-2x 플러스 1이 이게 다 넘어왔으니까 이게 방향이 0보다 크다. 즉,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돼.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돼. 즉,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돼. 그러면 아까 개념 문제 3번 유형으로 바뀌어버린 거야, 이게. 아까 3번 유형이었어. 모든 실수에 부등식이 성립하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야. 이 문제로 바뀌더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이 문제나 아까 그 문제랑 똑같은 문제야. 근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을 표현했다, 이 말이죠. 그 봐봐, 아까 있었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제 바로 절대부등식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어떤 문제? 절대부등식 문제였다. 절대부등식. 그래서 이거는 뭘로 푼 거야? 방정식의 살짝 그 개념으로 푼 거고, 이거는 부등식의 개념으로 좀 풀었다 이 말이지. 네. 그러니까 아니, 같은 말이라고. 교점이 없다 이 말이나 안 만난다 이 말이나 같은 말이라고. 같은 말. 안 만나니까 교점이 없는 거지. 안 만난다라는 말은 더 직선이 더 위쪽에서 그려져야 되는 거야. 항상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부등식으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그래서 항상 때문에 이 항상이라는 말이 바로 모든 실수에 해당되는 거야. 모든 실수. 절대 부등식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렇게도 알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런데 이제 이 변형 문제는요. 변형 문제는 변형 문제입니다. 이 변형 문제는 자, 일단 얘는 무슨 모양이에요? 얘는 아래로 볼록이지. 이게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3. 그래프가 얘보다 직선보다 위쪽에 있는 x의 범위가 이거다. 아, 그럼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어차피 여기의 직선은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셋 중에 하나. 파란색 이 직선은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야. 근데 이 뒤에를 보면 직선이 이렇게 그려져야 돼. 직선 이렇게. 그래야지만 여기서 이 포물선이 직선보다 위쪽 부분이 위쪽 부분이 이 부분과 이 부분에서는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더 위쪽에 있어. 그 범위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2보다 작을 때하고. 근데 여기가 2가 되고 여기는 b가 되는 거지. 그럼 요 문제는 뭐야? 교점이 존재하는 거죠. 이제 교점이 존재하는 거예요. 교점. 예. 교점이 존재하면 우리가 뭘 가지고 푸는 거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었어. 그래서 얘가 이 직선 y는 x-5면 야, 포물선과 직선의 교점 바로 2와 b다. 2와 b. 그래서 이걸 연립해 이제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3은 x 빼기 5 이항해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x 플러스 8 이퀄 0. 이거의 근이 뭐다? <clears throat> 이거의 근이 2하고 b다. 그래서 근과 계수 관계로 푸는 거예요. 알겠죠? 이 문제는 바로 근과 계수 관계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무리 못해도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 위쪽에 있는 이것보다 위쪽에 있는 x의 값이 이거이다를 이 정도 그림은 그려놓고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 정도는 그려야지. 어? 이 정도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2차 부등식 푸는 거 보면 알겠지만 2차 함수 그래프 정확히 그리는 문제는 단 한 문제도 없어. 2차 함수 그래프를 정확히 그리는 문제는 언제 필요하다? 중3 때는 필요해. 중3 때는 정확히 그려야 돼. 중3 때는 2차 함수 그리려면 X축, Y축도 그리고 꼭지점 찾아서 정확히 그리는 요 연습은 중3 때 이미 끝났고, 여기 나온 2차 함수 그래프는 그냥 모양만 잡아서 하면 된단 말이야. 그리고 어차피 보면 알겠지만 뭐 아니면 뭐냐? <clears throat> 문제 풀 때 판별식 아니면 근과 계수관계 둘 중에 하나예요. 판별식 훨씬 많이 나오지. 자, 그래서 요거는 2번부터 했습니다. 그리고 1번은요, <clears throat> 내가 해볼까? 그럼 1번은 뭐냐? 해석해볼래? 1번 해석해봐라. 자, 너 GX가 크지? GX가 크단 말은 GX가 어떻게 돼야 돼? 위에 있어야 돼, 위에. GX가 어떤 거야? GX가 이거거든? 이거? 예. 이게 위에 있는 부분 어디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위에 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즉 마이너스 1부터 5까지 위에 있지? 그러니까 1번 답은 마이너스 1부터 x가 5까지. 이게 1번 답이야. 이게 1번 답. 알겠냐? 응. gx가 더 위에 있는 거야. 크다가 아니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자, 우리가 보세요. A와 B를 곱했는데 0보다 크다. 요 말은 무슨 말일까? 부호가 다르단 말이야. 아, 부호가 같다는 말이지. 즉, 이게 플러스면 얘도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면 얘도 마이너스가 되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무슨 뜻이에요? 이것도 두 개로 쪼개져. Fx가 0보다 큰과 동시에 gx도 0보다 커야 돼. 아니면 fx가 0보다 작은과 동시에 gx도 0보다 작은, 이런 부분 찾는 거죠. 그래서 요 위에만 할게요. 위에만 하면 잘 보세요. Fx가 0보다 크다. 이 뜻은 뭡니까? Y 붙이라고 그랬죠. Y 붙이라고 그랬지. Y. 그러면 포물선이 X축보다 위쪽이 어디냐 말이지. Fx. Fx 그림이다. Fx 그림이 이거거든요. 요 파란색이거든요. 요 파란색, 요 파란색. 그럼 수직선 찌 그렸을 때, 자, 파란색이 X축보다 위쪽이 어디냐? 지금 위쪽이 어디입니까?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작고 4보다 큰 쪽이지. 동시에 gx가 0보다 크다. 그럼 이 그래프가 x축 윗부분이 여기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7까지죠. 이렇게 되겠지. 지금 등호 안 들어가니까 지금 구멍 다 빼놨습니다. 그러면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을 겹치는 게 여기지. 여기. 겹쳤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x는 4보다는 크고 7. 요게 이거 답이에요. 밑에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지. 알겠냐? 그래서 이제 2차 부등식 다 끝났습니다. 2차 부등 끝났고 이제 연립 2차 부등식 들어가면 돼요. 자, 여기까지 빨리 해보세요. 오늘 배운 거.